오케이. 네, 안녕하세요. 강쌤철물입니다. 며칠만 있으면 설입니다. 고유의 명절이 돌아오는데 나눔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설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전동 드릴을 이 회사에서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. 제가 그래도 나름 유명해졌나 봅니다. 곳곳에서 찾아오셔서 협찬들을 해주시면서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나눠드리라고, 영상에 보셨듯이 현관문도 잘 뚫리고요. 가격도 너무 착하고 본사가 서울에 있어서 AS도 잘 되고요. 전동 공구 리뷰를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가정용 공구입니다. 나리온이라는 드릴이 또 라인업들이 형성이 돼 있어요. 그 중에 21V짜리 충전 드릴을 가지고 나와서 며칠째 써봤는데 그립감도 좋고 힘도 좋고 가정에서 쓸만하고 더 나가서 집수리 하시는 분들에게도 조립하고 할 때 좋은 것 같아요. 가볍고 AS도 잘 된다라는 거죠. 5대를 여러분들에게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구성은 가정에서 적합하게 가장 필요로 한 것들 비트, 복스알도 이렇게 미리별로 있고요. 센스 있게 자화기 자석, 피스 떨어지지 말라고 집안의 구석에 있는 피스 풀을 때 아주 요긴하게 씁니다. 웬만한 칼블록들도 크기별로 있으니까 잘 나온 것 같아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문가들이 쓰기에는 부족하지만 가정에서 쓰기에는 적당한 가격대고 적당한 구성이, 오늘 벌써 2월 6일인데요. 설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 5대를 어떻게 보내드릴까 고민하다가 늘 제가 하는 삼행시를 보내주세요. 나리온, 나리온이라는 세 글자의 삼행시를 보내주시면 센스 있게, 재밌게, 위트 있게 보내주신 분을 추첨을 해서 13일 날, 설 지나서 화요일 날, 오늘이 화요일이거든요. 딱 일주일 후에 발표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추첨을 해서, 마지막으로 나리온에서 해주신 회사 대표님께 감사드리고요. 나리온 제품은 참 튼튼하고 내구성도 좀 좋은 것 같고요. 충전 그라인더도 있고 여러 가지 라인업들이 깔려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제품들은 사이트에 오셔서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오래간만에 무료 나눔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. 또 좋은 제품이 있으면 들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2월 9일부터 연휴 들어갑니다. 설 명절인데요. 건강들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